오늘은 양산에 위치한 스물여섯 평 주택 소개해드릴게요. 늘 바쁘던 일상 속에서 주말 동안 온전히 쉴 수 있는 공간으로 계획한 이 주택은 부진에 방해받지 않는 것에 중점을 두고 설계하였어요. 복도에서 거실까지 창을 사방으로 열어두어 주변 풍경과 채광을 만끽하고 정면 창 위 단차의 간접 조명 시공으로 더욱 따스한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주방 가구가 들어가는 벽면은 타일로 마감하여 깔끔한 공간 사용이 가능하고 하부장만을 시공하여 넓은 개방감이 느껴지네요. 침실은 블루톤의 벽지로 마감하면서 코너창을 시공하여 외부 넓은 시야를 확보하였어요. 한쪽 벽면 템바보드가 이 방에서 포인트네요. 이십일 세기 제우스는 빌드케어 시스템으로 건축주님과 모든 공정을 실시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일육사사 사오칠육으로 문의주세요.